코호트 연구라는 건 특정 인구 집단 전체를 모아놓고 추적 관찰하면서 시간 경과에 따른 변화를 관찰하는 연구입니다. 그래서 상관관계를 보여줄 수는 있지만 인과관계를 보여주지는 않습니다. 쉽게 예를 들어서 어떤 코호트 연구에서 부자들은 심혈관계 질환이 덜 발생한다, 이런 연구 결과를 보이기도 했는데요. 단순히 그냥 돈이 많아서 심혈관계 질환이 덜 생기는 게 아니라 소득 수준이 높으면 병원에서 비용에 구애받지 않고 더 적극적으로 검사랑 치료를 받고, 병원이 아니더라도 전문적인 트레이너에게 운동 지도도 받고 좋은 식단을 유지해서 건강에 더 많은 노력과 비용을 투자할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이게 단순히 돈이 많아서 그런 거는 아닌 거죠. 따라서 소득 수준이 높을수록 심혈관계 질환이 덜 발생한다라는 코호트 연구 결과를 가지고, 야, 심혈관계 질환이 덜 발생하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돼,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되고, 또 환자분께 야, 소득 수준이 높아야 병이 덜 생기니까 일단 집에 가셔서 돈을 많이 벌 궁리를 하세요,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되는 거죠.